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십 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잉글랜드 피파 랭킹 사 위 승승승승승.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크로아티아를 상대한 이전 경기 일 대 영 승리로 칠 연승을 달성했다. 전력 우위를 안고 있는 이번 일정 승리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을 노린다. 홈이점까지 안고 있는 이들이 편하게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이번 일정 역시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취할 것이 유력하다. 스털링 포든 측면 조합의 개인 전술 활용이 매끄럽다. 이에 필립스, 디메프, 리즈를 중심으로 한 중원 조합의 효과적 공격 가담이 맞물려 안정적 기회 창출에 성공한다. 다양한 장면에서 상대를 괴롭힐 것으로 기대한다. 이전 다섯 경기 중 네 경기가 무실점이다. 안정감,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는 수비진이 꾸준히 성과를 내고 있다. 전방 압박 효율 유지, 밍스 스톤스 중앙 수비 조합의 효과적 대응이 맞물린 결과다. 이번 일정 역시 무실점 달성이 가능하다. 스코틀랜드 피파 랭킹 사십사 위 무승무승패. 이전 일정에서 패배 없이 성과를 냈으나 스코틀랜드를 상대한 이전 경기 영 대 이 패배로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다. 반등이 필요한 시점에 까다로운 상대를 맞이한다. 전력 열세 극복을 통해 승점을 쌓을 수 있을지에 초점이 맞춰진다. 전력 열세 극복에 우선순위를 둔다. 삼백을 기반으로 수비진 구성에 많은 수의 선수를 배치할 것이 유력하다. 다만 오도넬, 디에프, 마더웰이 위치하는 오른쪽 측면의 안정감은 떨어진다. 이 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할 잉글랜드 상대로 고전할 것이 유력하다. 쿠퍼, 디에프, 리즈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 역시 집중력 저하로 위험 지역 장악이 어렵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역습 빈도가 높다. 다이크스 크리스티 일선 조합을 앞세운다. 다만 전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할 자원이 마땅하지 않다. 로버트슨, 딥, 리버풀 이 측면에서 양질의 크로스 공급으로 기회를 창출하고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코멘트. 승 오어 핸디캡 승 사이드 접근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좋다. 핸디캡 승 언더 이 점 오 기준 배팅을 추천한다. 스코틀랜드가 시도하는 역습은 완성도가 떨어진다. 이들 득점 기대치는 낮다. 잉글랜드 단독 득점이 유력하다. 잉글랜드가 전력 우위를 앞세워 공세를 취하며 측면 우위를 기반으로 승기를 잡는다. 다만 공격진 전반의 결정력 기복은 불안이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핸디캡 승 마이너스 일 배팅이다. 추천 배팅. 승패 잉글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잉글랜드 승. 핸디 플러스 이 점 오 스코틀랜드 승. 유고 이 점 오 언더.